데일리 글로벌 뉴스. 일본의 대표적인 대형 로켓 H 이에이가 이십삼 년간의 임무를 마치고 퇴역하였습니다. 마지막 임무인 오십 호기 발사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새벽 한 시 삼십삼 분 가고시마현 다네가시마 우주센터에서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번 발사에서는 온실가스 관측 위성 이부키 지더블유가 탑재되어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하였으며, 이 위성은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 농도 측정, 해수면 상승 및 강수량 관련 정보 수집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. 에이치이에이는 이천일 년 첫 발사 이후 총 오십 회 중 사십구 회 성공이라는 구십팔 퍼센트의 높은 성공률을 기록하며 일본 우주 개발의 신뢰를 높인 발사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주요 임무로는 소행성 탐사선 하야부사이, 일본 최초의 달 착륙선 슬림 등이 있습니다. 후속 발사체인 에이치 삼 로켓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운용되기 시작했으며 추진력은 더 강하고 발사 비용은 절반 수준으로 향후 국제 경쟁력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